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. 국민안전지킴이 안전114입니다. 청와대, 여의도 LG 트윈타워, 삼성 용인 에버랜드, 아파트, 오피스텔, 지식산업센터 공공시설, 벡스코 박람회장 등 건축물 안전진단, 구조안전진단, 내진성능평가, 하자점검과 기계설비 성능점검과 유지관리 및 보수 보강공사까지 하는 안전진단 전문기관 엘림주식회사입니다. 시설물 유지보수 및 보강공사 전문가 현장소장 강재훈 이사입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. 국민안전지킴이 안전114입니다. 청와대, 여의도 LG 트윈타워, 삼성 용인 에버랜드, 아파트, 오피스텔, 지식산업센터 공공시설, 벡스코 박람회장 등 건축물 안전진단, 구조안전진단, 내진성능평가, 하자점검과 기계설비 성능점검과 유지관리 및 보수 보강공사까지 하는 안전진단 전문기관 엘림주식회사입니다. 시설물 유지보수 및 보강공사 전문가 현장소장 강재훈 이사입니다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. 국민안전지킴이 안전114입니다. 청와대, 여의도 LG 트윈타워, 삼성 용인 에버랜드, 아파트, 오피스텔, 지식산업센터 공공시설, 벡스코 박람회장 등 건축물 안전진단, 구조안전진단, 내진성능평가, 하자점검과 기계설비 성능점검과 유지관리 및 보수 보강공사까지 하는 안전진단 전문기관 엘림주식회사입니다. 시설물 유지보수 및 보강공사 전문가 현장소장 강재훈 이사입니다.